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안녕하세요. 오늘도 강화읽기 여전히 또 강화뉴스의 박재훈 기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기 남산의 그 문제의 그 도로 오내는 그, 그 건이네요.
네네.
이게 좀 내용을 보니까 그동안 음, 저희 시간에 여러 번 다뤘는데 좀 완결판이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네네. 네네. 완결판, 거의 완결판이고요.
네.
이제 한두 꼭지쯤 제가 더 기사를 좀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더 또 파, 파낼 게 있는 거예요?
<laughs> 네.
<laughs>
근데 거의 뭐 완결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동안에 이제 부분적으로만 알고 있던 사실들이 아, 왜 이렇게 되, 됐구나 라고 이제 윤곽이 확 드러나는 그런 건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음. 어, 나는, 예. 예. 그럼 한번 되돌아보자면 처음에는 어 여기 유, 유군수와 어, 강뭐 저 부군수의 땅이 이- 있는 에, 있는데 거기다 도로를 내니까 그 양반들한테 혜택을 가게 행정행위를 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얘기가 있었고.
네. 네. 남산공원도 아니, 이제 처음에는 이제 남산공원만을 다뤘죠.
음. 예, 예.
남산공원 사업을 하면서 어, 여기 군수 땅이 네 필지나 들어가고 부군수 땅 들어가고 뭐 부군수 형 땅 들어가고 또 부군수 사촌 형 땅도 들어가고 뭐 측근들 땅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거 좀 이상하다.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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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남산공원 사업 이거 꼭 필요한 거냐.
음, 예,
뭐 이 문제제기부터 시작을 한 거였고요.
예, 했죠. 예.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부군수 땅에 또 튀어나왔어요.
도로를 내는 걸 보면서 예, 예, 예,
아니, 부군수가 이 보상을 받고 바로 인근에 농지를 샀는데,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옆에 도로 나는 걸 몰랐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니 바로 인근에 농지를 샀는데 이거 좀 이상하다, 수상하다, 이런 거였고, 근데 또 좀 지나다 보니까 어 부군수가 산 농지 옆에 도로가 나네?
음, 음, 예, 예.
뭐 이런 거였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화제가 넘어갔던 게 이게 이제 두 갈래 길이라고 제가 남산 공원 가는 두 갈래 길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한 갈래 길은 유천호 군수 집을 향하고 한 갈래 길은 부군수 땅을 향하는데, 그 부군수 저 군수 집을 향하는 그, 그 도로와 관련된 거를 계속적으로 다뤘었죠.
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이거를
뭐, 또, 또, 또 집이 또 허물어지는 뭐, 문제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쵸. 이제 아니 도로가 없는 곳을 도로가 내, 도로를 내면은 이해를 하겠는데 도로가 있어요.
예. 음, 예.
이제 그런 걸 현황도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목이 도로로 안 돼 있고 하천으로 되어 있는, 다른 지목으로 되어 있는데 도로 기능을 하는 걸 현황도로라고 하는데, 아니 이거를 저 멀쩡한 도로가 있는데 이거 그냥 지목만 바꾸고 그다음에 사유지가 이제 이렇게 들어간 것만 보상해주고 하면은 될 사업인데 이거를 팔 미터로 넓힌다고, 지금도 한 육 미터 이상 되는 도로를 팔 미터로 넓힌다고 집을 한 열 채 정도를 수용하는, 그러면서 이제 문제가 발생된, 이제 그걸 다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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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예, 예,
그러다가 저도 이제 궁금했던 게 있어요.
예.
어휴, 우리, 우리 유철호 군수님이 참 마음도 넓지. 그 부군수 땅 옆으로 도로를 개설을 해주네.
음,
글쎄, 이거 좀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이제 그 이유가 밝혀진 거죠.
음. 아, 그 이제 좀 완결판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든다는 거죠.
그렇죠.
어.
이제 그, 그, 요, 요번 기사, 네.
아, 근데 그 중간에 하나 빠지겠네요. 그러니까, 어, 요 도로 내는 거 관련해 가지고 예전에 이제 유, 유군수 땅이 농지가 주차장으로 뭐 불법 전용됐다, 뭐, 뭐 그런 거에 대한 사건도 있었던 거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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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 사건도 있었고.
그 있었고 몇 가지가 이제 지- 복습을 다 한 거고.
그렇죠. 그렇죠.
그랬더니 이제 마지막으로 봤더니 어떤 문제가 있던가요?
아니, 이제 제가 이제 또 누구로부터 제보를 받았는데, 용해사로 들어가는 진입로, 진입로가 막혔다는 거예요.
음, 음,
그, 그 전부터 제가 이제 그쪽 지리는 다 파악을 좀 하고 있었는데, 그,
음, 음, 음. 어, 그동안 쭉 분리해서 용해사를 갔었는데 이번 공사나 이런 걸 보니까 길이 없어지더라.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아, 제가 이제 뭘 파악하고 있었냐면, 용해사가 한 삼십여 년 전에 이제 절이 만들어졌는데, 맹지에다가 절이 들어섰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맹지라고 하면 도로에 접해 있지 않은 거거든요.
음, 음, 예,
근데 용해사로 들어가는 유일한 도로가 제가 등기부등본을 떼봤더니 공교롭게도 유천호 군수 땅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유천호 군수 땅을 지나지 않으면 절로 못 들어가는 거죠.
음,
그래서 좀 이상하다, 뭐 이, 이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그 도로가 막힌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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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이제 수로가 지금 놓, 놓여져, 놓여지고 있고요.
아, 어, 그래서 옹벽을 쌓고 있고 뭐 그렇다 이거죠.
그렇죠. 이제 수로벽이 이렇게 생기면서 진입로를 완전히 막아버렸어요.
음, 음,
그럼 용해사로 진입할 수 있는 도로가 필요하잖아요.
예, 예,
그게 이제 반대편에 만들어지고 있고, 그 반대편에 이제 부군수 땅 옆으로 도로가 나고, 어, 강모 부군수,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이제 부지 자체는 공원 부지로 생각이 들어요.
음, 예, 강모, 어, 저 부군수, 예,
그러니까 공원 부지 내 주차장 구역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주로 이제 거기 용해사 절 이용하시는 분들이 쓰겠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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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남산 오시는 분들도 쓰겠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이제 용해사의 그 주차장 문제를 해결을 하는 걸 보고, 예, 예.
음, 음, 네. 아, 진입로 문제를, 어, 주차장과 진입로 문제를 그냥 한꺼번에 예, 해결한다 이거죠.
그래서 보면은 그동안에 용해사로 진입하는 것 때문에 재산권 행사를 못했죠, 유철호 군수가.
음, 음, 음.
거기 그, 그, 뭐 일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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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적인 사인, 저 민간 사인도 아니고 이제 절이니까요.
어, 도로를 막을 수가 없으니까 회랑도로를 쓰고 있으니까. 음,
종교시설이니까 신자도 많을 거고, 거기를 못 다니게 했다가는 정치적으로 좀 부담이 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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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서 완전히 해결이 된 거죠.
예,
어, 그, 그게 한 백육십 평인가 되거든요.
예, 예.
이제 그 문제가 이렇게 해결이 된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저 박 기자가 문제 제기하고 기사로까지 쓴 거에 대해서 어, 유천호 군수나 강화군의 입장은 나온 게 있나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조금 이제 양심 고백을 하자면 기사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상대방의 의견도 들어보고, 어, 들어보고 해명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힘들어요.
먼저 좀 해명을 하라고 하고, 음. 어, 워낙 그런 것들을 뭐 안 하고 거, 무시하고 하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 관련된 이건 발, 관련된 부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부서에다 전화하면은 문서로 질의하라 그러고 도대체 문서로 질의하라는 게 뭐냐를 물어봐도 대답을 잘 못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아니면은 공보관한테 전화를 해래요.
어.
그 공보관한테 전화하면 내용을 모른다고 하면서 알아봐 준대.
음, 음. 음,
그리고 깜깜무소식이야. 그래서 왜, 왜 연락을 안 하냐 또 물어보면 그제서야 문서로 질의하래요.
음. 음.
시간만 까먹은 거죠.
음, 음.
그 문서로, 그 문서로 질의하라는 게 도대체 뭐냐?
음.
그러면 이제 국민신문고를 제가 그 문서를 만들어 가지고 강화, 거기 저 강화군에다 제출하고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럼 이제 인터넷으로 국민신문고를 하는데 열흘 걸린다.
음. 음.
뭐 이래가지고 무슨 취재가 돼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기사를 이렇게 쓰고 있죠. 요, 요즘에는 내가 파악한 건 이건데 대답해봐.
음. 음.
이거죠.
음.
어, 그래서 저는 그래서 어, 굉장히 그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음.
이게 사실관계가 틀려버리면 바로 공격을 당하기 때문에 제가 요즘에 뭐 고소고발을 아주 일상적으로 받고 있고 언론중재위도 뭐 열일곱 번 갔어요.
음. 음.
어, 저 지난번에도 지난주에도 이제 갔다 오고 막 그랬는데 이제 이렇게 시달리니까 시달리지 않기 위해서 아주 팩트 부분은 문제 없이 이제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반론을 그래서 이제 강화군의 입장이 궁금했는데요.
음. 예. 뭐
제가, 제가 오늘 봤습니다. 이거 오늘 어, 바른 언론에 여기
바른 언론 그러면 그럼 강화군 기관지인가 봐요.
거의 기관지입니다. 예, 강화군으로부터 보조금을 저 받고 있고요.
<laughs> 음.
삼천만 원인가 이천팔백인가 이렇게 이제 받고 있는데 꼭 강화뉴스가 기사를 쓰면 강화뉴스를 반박하는 유천호 군수나 강화군의 해명성 기사가 나와요.
예. 예. 어, 충실한 기관지 역할을 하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누차 지금 바로 저, 저희 그 기자 수첩을 통해 가지고 좋다, 우리 거 다뤄라.
예. 음. 음, 음.
보통 언론사가 언론사 다른 언론사 그 기사를 다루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음. 음.
다루는 거 좋은데 나하고 인터뷰를 해라.
음.
내 입장을 저 밝힐 수 있도록 해달라.
음.
그리고 여기 무슨 뭐 특정 지역 언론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강화뉴스라고 써라. 자신 있으면.
예, 예.
지들 이제 명예훼손이나 이런 거 걸릴까봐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음.
제가 누차 얘기했는데 여기 이제 어쨌든 해명 내용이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강화에 육, 한 뭐, 어, 육백 밀리미터의 그 폭우가 와가지고 피해가 컸다.
근데 어떻게 해명을 했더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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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백만, 육백 밀리미터가 왔었죠. 아, 그 뭐 큰, 큰 홍수가 났죠. 예. 예.
그리고 이 지역도 피해가 컸기 때문에 주민들 수건 사업으로 한 건데 그 주민들 그 이제 수로 말씀, 예, 수,
그렇죠. 예. 음, 음. 음, 음.
그걸 한 건데 이거를 뭔가 또 뭐 이렇게 왜곡해서 강화뉴스가 보도한다, 이런 내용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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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무슨 최근 뭐 한 십 년 상간에 뭐 일어났던 것도 아니고요.
음. 뭐 이십 한 삼, 사 년 전, 이십삼 년 전.
구십, 그러니까 구십팔 년도 거를 또 들먹이고, 그 다음에 이걸 지하로 하면 안 돼요?
예. 음, 음, 음,
땅속으로 묻으면 되잖아요, 관을. 이렇게 드러나게 공사하는 거를
음,
참 이해가 안 되는 거거든요.
음.
어, 아니, 이거 땅속에 묻으면 되잖아.
그렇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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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수로를, 예, 예.
그러면 그 묻는 비용하고, 어, 겉으로 드러나는 비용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기왕이면 땅에 묻으면 땅의 활용도가 더 높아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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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글쎄요.
결국 기존에 쓰던 길을 막, 막, 막아서 이, 이 수로 때문에 옮겨지면 안 된다.
그렇죠. 막귀야. 그렇죠. 그렇죠.
막아서 이 재산권을 행사하고자 하는 의도가 다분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도 그런 의도로 보인다는 거죠.
음, 예, 예, 예.
그리고요. 그 뭐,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뭐 오비락이라고 하나요?
음,
이런 거는 하지 말아요. 오해될 짓은 하지 말고요.
음, 음,
물론 이제 꼭 필요하면은 해야겠죠.
음,
근데 이런 식으로 여기가 진짜 그렇게 그 최근에 뭐, 뭐, 뭐 최근 몇 년간 계속 수해를 입었거나 그러면은 할 수 있겠죠.
음, 음,
명분이 있겠죠.
음,
근데 그 근거로 든다는 게 구십팔 년도 사례를 들면서 어, 필요해서 이거 주민들 숙원 사업으로 했다?
음.
설득력이?
어, 없다는 거죠?
아니, 제 생각은 그런데 어떠, 어떠십니까?
에, 에, 에. 네, <laughs> 맞습니다.
사장님?
우리 이제 박지영 기자가 이 기사의 말 끝에 이렇게 썼습니다.
네네, 네네.
남산 근린공원 조성으로 유군수 네 필지와 강모 전 부군수 일 필지를 보상받은 거, 아까 얘기하신 거. 그 다음에 강모 전 부군수가 새롭게 산 농지 옆으로 신규 도로가 또 개설되는 거.
네네, 네, 네. 예.
그 다음에 용해사 출입 도로로 인해서 재산권 행사가 어려웠던 유군수 땅의 족쇄가 이번 공사를 통해서 풀리는 거, 공공사업으로 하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떻게 우연이냐.
네. 예, 예. 예. 네네. 네.
좀 많이 듣던, 다른 데서도 뭐 하면 꼭 우연이다라고 했던 기사가 전 중앙 기사에 많이 있었는데 또 그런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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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공공사업을 남산공원이라는 공공사업을 하다 보니까 어? 그 안에 군수 땅하고 부군수 땅이 있네?
네.
아유, 그 주민들 숙원 사업으로 이거 저 피해를, 저 비피해를 많이 보니까 수로를 놨어.
네. 네. 네.
어, 근데 그 옆에 군수 땅이 있네?
<laughs>
어, 남산공원으로의 그 접근, 접근성을 용이하기 위해서 도로를 놨어. 근데 거기에 <laughs> 공교롭게도 부군수 땅이 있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네.
근데, 근데 그 뭐 이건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얘기인데 이 저 박지영 기자도 이거 여러 번 이거 다루고 하면서 무슨 뭐 무슨 탐정이 된 듯한 느낌이 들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네, 뭐, 아니, 희열을 느끼고요.
어,
새로운 걸 발견할 때마다 이제 조각조각이 맞춰지는 거잖아요.
어, 어, 예.
세- 어, 맞춰지면서 의문이 들었던 게 왜 부군수가 여기다 땅 샀지? 여기 완전 맹지나 다름없는데?
음, 일반 사람은 안 그럴 텐데.
이상, 어, 이상하다 했는데 도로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도로가 놓고, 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네.
아니, 그 뭐, 박 기자가 종종 그 취재 과정의 어려움이라든가, 뭐, 이 힘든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호소하긴 하지만, 은근히 보면은 이 탐, 그 탐정 같은 그런 그 즐거움을 누, 누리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지금도 아주 막 웃- <laughs>
예. 그래서 아마 저기, 이게 속으로 도대체 이런 걸 어떻게 <laughs> 아, 알고 모르게 다 진행을 한 건데 어떻게 이렇게 알고 기사가 나올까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예.
다른 건 아니고요.
예.
이제 이렇게 관심 있게 들여다 보니까 이제 보이게 되는 겁니다.
음. 그리고 뭐 옛말 그대로죠. 뭐, 뭐 저기 그 낱말은 또 누가 듣고 반말은 누가 듣는다고 많은 또 제보자들이 이- 있으신 거죠?
네네. 네네. 네네네. 에이, 그럼요.
네, 네, 네.
<laughs> 네.
그러면 어, 뭐 이 정도에서 이, 이 남산 근린공원과 도로 개설에 관한 의혹과 어, 네, 그 의문점들은 끝이 났으면 좋겠는데 또 다음에 또 나오면 또, 또 다뤄야죠.
네네네. 네네. 이제 뭐 한두 건은 약간 곁가지 정도로 해서 좀 이제 다루려고 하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보수하면 뭐 합니까?
네.
그냥 뭐 아무런 어떤 뭐 제재라든가 책임을 지지 않고 그냥 시간 지나면은 기사도 잊혀지고 그냥 지나가니까요.
음,
그래서 아직 그 저 도로 확장으로 인해서 그 수용당하는 분들의 피해 문제도 아직 해결이, 해결이 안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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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지 않았죠. 예.
최대한 한번 해보려고 심단 곳까지는 노력을 좀 하려고 지금 계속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기사만 쓰는 게 아니고요. 이게 뭐 그 이제 사실은 무슨 감사도 좀 청구하고 있고요.
예, 상급기관 인천시의 감사도 있지 않을까요?
어, 그냥 있으면 안 합니다. <laughs> 감사를 문서를 만들어서 청구를 해야지 하고요.
어, 아, 아, 음, 그, 음,
아, 참 어렵더라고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래서
그동안 여기까지 파헤쳐 오느라고 탐정으로서 참 즐거움도 있었겠지만 힘든 것도 많았을 텐데, 어, 저 수고하셨고요.
네,
네, 또 다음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